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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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탈프렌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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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얼마 전에 고등학생 치료한 적이 있는데 어머니랑 같이 갔거든요.
네.
충치 치료를 하기로 했어요. 어머니가 갑자기 옆에 오셔가지고 너 무섭지 하면서 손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되게 불편한 거예요. 그게 치과에 대한 어떤 습관화라고 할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익숙하지 않은 트레이닝이 안 돼 있다.
사실 치과가 자체가 이게 턱이 되게 높아요. 환자들이 오기에 아프기 전까지는 절대 안 오는. 그래서 좀 어린애들을 가진 부모님들이 치과에 데려올 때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아이들을 교육시키기보다 부모님들이 오히려 교육을 좀 바꾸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혼내는 게 사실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막 협박하거나 평소에 되게 너 이렇게 하면 치과 간다, 너 이렇게 하면 뭐 이 뽑을 수도 있어, 뭐 이렇게 하면서 좀 겁주듯이 치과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치과에 와서는 너 여기서 말 안 들으면 선생님 주사 놓을 거야.
이렇게. 맞아요. 주사로 겁주시죠.
제일 제가 들었을 때 제일 말리고 싶어.
맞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부모님들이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시면은 아무래도 유아기 때나 아니면 되게 어린이집 가기 전 그 단계에서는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치과를 그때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가도록 관리 잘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치과라는 게 애들은 이제 강제적으로 입을 벌려야 되고 어떤 기구가 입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자기가 원하지 않는 기구가. 그러면은 그 치과라는 공간, 그 공간 자체가 엄청 엄청 무서운 데로 이제 각인을 받기 때문에 애들이 또 생각보다 기억력이 되게, 되게 좋아요. 눈치도 빠르고. 그래서 한번 그렇게 무서운 곳으로 인식이 되면 다음부터 절대 안 가려고 그러죠. 아이의 구강 건강에 대해서는 저는 아주 쥐약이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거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부모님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하면은 저희가 하는 대로, 저희 믿으시고 저희가 하는 대로 일단은 따라오시면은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된다 라고 할 것 같으면 저희는 부모님들이랑 떼놓거든요.
네. 네.
아이랑 잘 얘기를 해서 아이의 공포감을 좀 줄여드리는 그런 상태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단 저희한테 맡기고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게 안 된다면 애기가 이제 부모님을 떠나기 힘든 나이, 그때는 부모님이 같이 오는 것도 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대신에 의사소통은 치과의사 선생님이랑 아이가 하는 걸로.
저희한테 맡기면은 저희가 어쨌든 이 아이랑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얘기를 조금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 기회를 아버지나 어머니가 좀
맞아요.
네.
뺏는 경우가 그래서 저희는 이제 뭐 충치 치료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건 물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알려주면은 또 아이가 또 알아들을 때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이제 치과 가서 엑스레이 찍는데도 소리 지르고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안 한다는 애도 있어요. 그럴 때 오히려 부모님들이 많이 놀랄 수 있는데 놀라지 마시고 저희가 이제 잘 컨트롤 할 테니까 무섭지 않은 공간이라고 이제 무서운 거 안 한다고를 알면은 좀 이제 적응이 되거든요.
그럼 이미 속에서 공포심이 형성되어 있는 친구들은 이제 끌고 오는 것 자체가 일이 될 것 같은데 데려오기 전에 좀 조심해야 될 거 있을까요?
맞아요. 데려오기 전에 일단 조심하셔야 될 거는 가기 전에 일단 가는 이유를 설명을 해줘야 돼요. 애들도 다 되게 합리적이고 말을 잘 못하더라도 그래서 가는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 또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시면 안 돼요. 뭐 너는 이를 뭐 뺄 거야, 뭐 너는 신경치료를 받을 거야, 뭐 이렇게 막 자세하게 설명을 하다 보면 애들이 공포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하나는 거짓말을 하시면 안 돼요. 내게 가면 하나도 안 아파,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안 아파라는 말 자체도 아프다는 단어를 연상시키고 공포를 만들기 때문에 쓰면 좋지 않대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것도 안 좋고 뭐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해서 치과를 설명하는 것도 좋지가 않거든요.
치과 얘기만 하면 막 떼쓰는 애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 놀러 가자 해놓고.
네, 이제 치과 그게 거짓말이죠.
그럴 때는 오히려 치과에 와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요. 들어와서 인사만 하고 일단 가는 걸로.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차츰차츰 차츰 그거 할 수 있는 거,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와서 치과에 오면은 사실 저희가 좀 문제의 소지가 될 수 있지만 애기들이 병원에 가면 사탕 하나, 소아과 가면 사탕 하나씩 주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 비타민제 같은 거 주는데 저희도 그냥 그렇게 준비를 해서 이게 애기들 오면은 하나만 주고 인사만 하고 다음에 갔다가 다음에 또 오면은 한번 사진을 찍을까 사진 하나 찍고 그런 식으로 차츰차츰 애기들이 할 수 있는 거를 늘려나가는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이의 속도와 그다음에 진료 의료진의 속도에 맞춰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길게 보면 애들이 나중에 수월하게 치과를 받게 되면은 엄청 저희도 빨리 할 수 있는데 매번 올 때마다 아주 발버둥 치고 힘들어지면은 오히려 총 시간은 더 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치과 어쨌든 이렇게 단계적으로 치과 아이가 좀 친해졌을 때는 잘한 거는 칭찬해주고 못한 거는 굳이
네, 맞아요. 보상을 좀. 네.
혼을 내나요?
혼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히려 잘한 거 칭찬해주고 표현해주면은
이럴 때 이제 금전적 보상이나 이런 건 별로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선물을 사준다던가 막 이렇게 하면 계속 사줘야 되고 떼쓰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말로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식사를 너무 많이 하고 오면 토할 수 있어요.
아이 캐릭터에 좀 잘 맞.
애들은 여기 목 안쪽이 되게 예민해서 기구가 들어갔을 때 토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 식사를 좀 너무 많이 안 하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캐릭터에서도 어쨌든 이제 아이들 치료할 때 조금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하나씩 좋은 경험을 하게끔 하는 게.
네. 저희가 보통 치과대학을 다니면서 행동조절이나 소아치과학에서 이 아이들을 다루고 그 행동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이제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저희한테 맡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